본문을 보면 묵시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묵시는 사실 세 가지의 이야기가 함께 섞여 있기 때문에 이것이 지금도 어, 읽을 때 아, 이것은 이 때를 위함이다 라는 말씀을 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세 가지 이야기는 이것입니다. 첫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적으로 언젠가 메시아가 올 그때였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메시아가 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동안 자신의 민족의 역사를 회복시킬 만한, 그러니까 다윗의 왕과도 같은 다윗의 후손이 올 것이고 그가 메시아이시며 그가 언젠간 올 것인데 그가 오시면 우리 모두를 회복시킬 그 나라를 이 묵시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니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지금도 육체적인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때를 기다려요. 왜냐하면 아직 메시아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때가 언젠가는 올 것이다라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또 하나는 이것이에요. 본문을 읽어보면 또 하나 묵시적인 이야기는 세상의 끝날이라는 거죠. 세상의 끝날. 왜냐하면 인자가 다시 오고 인자가 다시 올 때에 이 세상이 어떻게 될 것인가. 본문 보면 어, 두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노아의 때와 롯의 때와 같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두 가지 이 이야기만 섞여 있을 뿐만 아니라 있는 뿐만 아니라 언젠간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메시아가 와서 회복시키고 새롭게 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때 임할 것이다 라는 이 세 가지 스토리, 이 세 가지의 이야기가 섞여 있어요. 이 세 가지 묵시가 섞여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각각 의미가 있고 각각 뜻이 있어서 세 가지를 모두 생각해 보면 각자 그 말이 맞습니다. 말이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뭐 자주는 아니지만 저희가 개혁주의 신앙과 정통과 보수적인 신앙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신앙을, 저는 신앙을 했고 그런 신앙이 맞다라고 생각하고 믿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어떤 어, 급진적인 아니면 그 어떤 세대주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가운데 이런 생각들을 종종 해요. 뭐냐면 계시록에 그때가 되면 이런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했는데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때를 알고 싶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종종 해요. 근데 그 사람들의 이야기가 하는 이야기, 성경에 여기도 이렇게 나와 있고 저기도 이렇게 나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말이 틀리지 않아요.
이게 틀리지 않아요. 제가 그 말이 신뢰한다 그 말이 아니라 그 말이 거기 있어. 그 말이 거기 있어. 그 말이 그 거기 있는데 근데 그 사람의 말처럼 그것을 잘못 해석하면 이에, 아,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네, 코걸이의 말씀. 보세요. 지금 여기 지금 계시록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 이게 지금 이 시대가 이렇게 이, 지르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그 말이 틀린 게 아니라 정말 잘 맞아요. 어, 저 심지어는 제가 깜짝 놀랄 정도로 도대체 어떻게 이런 어, 신박한 상상력을 하지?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그런데 여러분, 오늘은 그 세 가지 묵시록을 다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또한 인자의 날, 언젠간 다시 오실 메시아를 기다려야 하는 우리의 신앙과 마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람들은 환경의 동물이라 자신의 환경에 따라서 이 성경의 말씀도 그렇게 해석돼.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사람들이 성경 말씀에 집중하고 그 성경 말씀에 어떤 열망이 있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저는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개인적인 환경과 토대가 그 모든 것의 어떤 근간이 되는 거예요. 근간이. 우리나라가 천구백십 년 후반부터 어, 어, 그 이제 나라가 광복이 될 때까지 우리나라 기독교는 그 그들이 살고 있던 그 시대가 세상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어요. 세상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배도하게 되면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나중에 가룟 유다와 같은 일을 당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생각하기를 우리가 일제 치하에서 지금은 세상의 끝에 와 있고 그리고 이 세상의 끝에서 우리가 주님을 부인하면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주님을 인정하면서 살아갈 것인가, 그러한 신앙의 삶을 살았다는 거죠. 그게 틀리지는 않았는데 그러면서 어떤 생각들이 굳어졌느냐면 이 시대가 끝나면 주께서 오실 것이다 라는 생각들이 편만해져 있었습니다. 그게 어떤 신학적으로는 세대주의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죠. 그죠? 그렇지 않죠. 조금만 인생을 더 살아보고 나면 그러한 신앙의 자세는 바람직하였으나 그 살고 있었던 그 시대가 곧 세상의 끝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잘못이었다는 거죠. 근데 이러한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종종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많지는 않은데 곧 주님께서 오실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그 예전에 뭐죠? 어, 뭐 휴거가 생긴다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뭐 몇 날 몇 월 며칠 날짜를 특정하는 이단들이 있고 사이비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여러분, 본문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했을 때 바리새인들의 요구는 무엇이었느냐면 언젠가 우리가 로마의 지배로부터 벗어나서 자유롭게 우리가 나라다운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명예로, 명예를, 하나님의 영광을 되찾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예수님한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그렇게 이야기한 것은 언제쯤 다윗과도 같은 메시아가 와서 다윗의 영광을 부활시키고 재건시키게 됩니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너무나도 불명예스럽다는 거예요. 이방인의 왕의 어, 압제를 당하고 우리가 마치 일제치하에서 그 나라를 빼앗겼던 것 같은, 같은 그런 시대를 살아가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니 자신들이 이야기하고 믿는 성경의 삶과 자신의 생활에서 벌어지는 삶이 너무나도 괴리가 큰 거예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만물을 통치한다 그러는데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은 정작 로마의 압제에 당, 압제 아래서 어떻게 할 수 없는 삶을 살아간다는 거죠. 삶을. 그러니 자신들이 믿는 삶과 자신들에게 벌어지는 삶이 너무 조화가 되지 않아요. 그러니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메시아가 오시는 그 나라가 언제쯤 우리에게 임합니까? 라고 물어본 것이에요. 그와도 똑같죠. 똑같죠. 우리가 일제치하에서 세상을 살아갈 때 어, 믿음의 선배들이 지금은 우리가 세상의 끝을 살아가는 거다. 그리고 이 끝이 끝나는 그 시점에 주님께서 오실 것이다 라고 믿는 것과 거의 이 어떤 비유? 이게 다르지 않아요. 다르지 않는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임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임... 어, 이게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물어보는 건 무엇이겠습니까? 당신이 메시아이시면 맞춰봐. 당신이 메시아이면 그때를 특정해봐. 지금도 뭐, 뭐 많은 이단들이 있겠지만 가장 대표적인 이단을 정하라 그러면 그런 날짜를 정하는 사람들이에요. 어, 날짜를 딱 정하면 그 날짜까지 기다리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즘은 이 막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거. 어느 때쯤 이렇게 이야기한다. 옛날에 아예 정말 뭐 아니면 돌아서 날짜를 정했어요. 어, 십, 그때가 기억이 나는데 시월 이십팔일이었나요? 그죠? 천구백구십이 년, 그죠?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그, 그 사람은 저희 고등학교 선배예요.
그 사이비 교주가 저희 고등학교 선배였습니다. 진짜예요. 그래가지고 그 고등학교 선배 사이비 교주가 깡이 있었는 것 같아요. 내 생각으로는. 뭐 아니면 도다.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날 그날을 딱 특정했다는 거예요. 지금은 이 사이비들도 믿음이 없어. 날짜를 특정하라면 아무도 그렇게 특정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다는 이야기가 어느 때쯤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죠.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믿음이 없냐고. 실력이 옛날하고는 완전히 틀려졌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은데 <laughs> 그러니까 어느 때쯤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어느 때. 하나님의 나라가 볼 수 있게 임하지 않지만 본문에 조금 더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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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래와 현재가 섞여져 있는데 잘 들어보세요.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곱씹어 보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옵니까? 바리새인들이 이 이야기를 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오는 것은 지금으로부터 미래일까요? 아니면 과거일까요? 지금 현재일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은 미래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라고 물어본 것은 미래의 시점이 언제입니까?를 물어본 거예요. 그때를 이야기해보라는 거예요. 당신이 메시아이면 날짜가 있을 거 아니냐고. 어? 당신이 다윗의, 어, 다윗의 후손이고 다윗의 후예이면 그 메시아이면 날짜를 알 거 아니냐고 물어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볼 수 있게 임하는지는 않지만 볼 수 있게 눈으로 보이게 임하는 것은 아니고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팔레스타인 거기에만 있는 것이나 아니면 로마에 있는 것이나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너희 안에 있다라는 이 말은 언제일까요? 현재예요. 현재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임하는가? 하나님을 신실히 믿고 살아가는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그곳에 아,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지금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거예요. 임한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믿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된 것이죠. 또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미 이미 하나님의 나라에서 제외된 사람입니다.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러니까 너희 안에 있느니라고 말한 것은 뭐겠습니까? 너의 마음 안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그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기들 눈앞에 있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아야 했죠.
하지만 그때에도 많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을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처음 태어나셨을 때 누가 예수님이 세상은 고요하고 아무런 어제와 다를 바 없는 그와 같은, 그러니까 십이월 이십사일 밤이었겠죠. 별 아무런 특이점이 없는 날이었지만 주께서 예비하신 사람들 가운데 메시아가 태어나심을 알지 않았습니까? 마치 그와도 같은 소수가 메시아가 나시고 주께서 자신, 아, 하나님께서 자신의 약속을 이루신 것을 알게 되었지 않습니까? 그 알고 믿는 사람만큼 하나님의 나라가 거기 임한 것이죠. 또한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살아가실 때 이가 그가 아니신가? 어떤 사람은 의심하고 어떤 사람들은 반대하였지만 주를 믿고 따랐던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게 임한 거예요. 임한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지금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있고 계십니까? 예수님한테, 예수님께서 지금 오면 그렇게 물어보실 거예요. 언젠가 세상 마지막 날을 걱정하지 말고 지금 네, 너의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을 건설하면서 살아가고 있느냐라고 물어보신다. 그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또한 이때를 이야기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신 것이 하나님의 나라뿐만 아니라 세상의 마지막 날, 그러니 세상의 종말에 관한 묵시적인 말씀을 곁들여 하셨어요. 근데 그 곁들여서 하신 그때가 과연 언제인가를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이야기하셨냐면 멸망에 관한 두 가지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지난주에 설교했던 것처럼 노아의 때였다는 거예요. 노아의 때에 사람들이 어땠다고 했습니까? 평범했어요. 평범. 별반 다를 일이 없었다는 거죠. 그들이 노아가 방주에 주의 말씀을 듣고 들어가던 바로 일보 직전까지 그들은 그들의 삶을 열심히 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그렇게 아주 평범하고 아주 중요한 일들을 섞어서 막 인생을 살아갔던 거예요. 하지만 주께서 어, 정하신 그 멸망의 시간이 점점 점점 다가오는데도 사람들은 아랑곳하지 않아. 심지어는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갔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때가 분명히 그들에게 돌아오고 그리고 나서 그 홍수로 인하여서 모두가 멸망하게 되었지 않습니까? 지금의 우리의 마음도 그러한 것이에요. 지금도 우리의 마음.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죠. 늘 목사라서 걱정이 많은지 뭐 이것저것 다 걱정이 됩니다. 이러면 이럴까 저러면 저럴까 걱정이 되는데, 걱정들 중에 하나는 그런 거예요. 뭐 이제 이게 한 달 정도 차이, 한 달도 차이가 차이 나지 않는데 사람들이 한 다음 주부터 이제 월드컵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얼마나 뭐 열광하겠습니까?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생떼 같은 그 애들이 백오십 명 넘게 죽었는데 이제 그거 다 잊어버릴 거라는 거죠. 그 싹 잊어버리고 아무런 일도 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이제 그것을 모두 기억을 망각해버리고 이제 그 작은 축구공 하나에 온 집중과 방송과 뭐런 사람들의 생각과 마음이 거기 다 쏠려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예언 하나 할까요? 그거 끝나고 한 달 있으면 또 크리스마스예요. 그거 끝나고 한 달 있으면 크리스마스예요. 그거 끝나고 한 달 있으면 크리스마스라 또 연말 연시에 또 사람들이 막, 막 그렇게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 끝나고 나면 이제 연초가 되죠. 연초가 되니까 새해 뭐 좀 뭐 바쁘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뭐 작심삼일도 몇 번 했다가 뭐 하다가 뭐 쑥 하다가 이제 이월달 그 어간에 설날이 있어요. 연휴가 있는 거예요. 연휴가 있으면 와 놀아야지 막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한 달 있으면 봄이잖아요. 그럼 봄놀이 가야지. 그리고 한 달 있으면 사월, 오월달 캠핑 가야지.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더워져. 더워져. 휴가 가야지. 그렇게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들을 끊임없이 하는 게 인생이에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노아의 때와 같은 시간이 개인적으로도 역사적으로도 그리고 성경 전체적으로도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들을 하면 아 진짜 믿음을 지키고 주의 마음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을까? 그 생각들이 너무 많이 든다는 거예요. 너무 많이 든다는 거예요. 게다가 그 어, 지난주에 마태복음에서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누가복음에서는 노아의 때와 더불어서 롯의 소돔의 멸망에 관한 이야기도 한 가지 더 하고 있는데, 노아의 때는 물로 그가 살던 그 시대와 그곳이 모두 심판을 당하였지만 그 이 롯의 소돔은 불과 유황으로 멸망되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두 가지 이야기를 왜 했느냐? 하나님께서 세상의 멸망과 더불어서 언젠간 이루어진 일들에 대해서 묵시를 이렇게 이야기해 주신 거예요. 그럼 뭐 불타서 다 없어집니까? 그게 아니라 이 일이 비유라는 거죠. 비유라는 거죠.
지옥은 어떤 곳입니까? 불과 유황이 끊임없이 타는 곳이 지옥이라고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예시를 실제적으로 주께서 보여주신 거예요. 소돔에서. 그런데 그 소돔에서 멸망이 일어나기 이전에, 이전에 그들이 어떤 일들을 했었느냐면 롯의 때와도 아, 아, 같다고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지었다 그래요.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지었다. 여러분, 평범하고도 일상적이면서 중요한 일들을 연거푸하면서 살아가는 그 삶들을 그들이 살았을 거예요. 그러면서 그 삶들을 살면서 그들이 삶을 추구했던 소돔과 고모라의 삶의 추구의 최고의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즐거움이었어요. 어떻게 하면 인생을 즐겁게 살 수 있을까? 그러니 천사들이 왔다고 하니까 천사들과 간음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들을 하고 롯의 집에 갔던 천사들을 끌어내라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어떻게 하면 즐겁게 인생을 살 수 있을까? 주께서 예비하신 그 시간이 돌아오는데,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이 시간들이 늘 돌아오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에게 임하고 있고 또한 언젠가 주께서 오셨으나 다시 오실 그때가 기다리고 있고, 그리고 주께서 다시 오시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가 통치, 하나님의 통치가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지고 난 이후에, 이후에 최종적인 하나님의 시, 그 엄위한 심판이 일어날 때가 다가오고 있는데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아무렇지가 않아요. 경각심도 없고 하나님의 마음도 없고 또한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도 너무 무지하거나 세태가 따라가주지 못하는 거예요. 세태가 따라가주지. 다가오고 있는 것을 믿으십니까? 저는 역사적으로 이렇게 믿지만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영원히 살지 못하는 걸 모든 사람이 아는데 죽기 직전까지는 영원히 살 것 같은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어리석음이에요. 아무도 영원히 살 거라고는 믿지 않거든요. 그런데 지금 살아있는 동안은 영원할 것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순간, 어느 순간 자신의 삶에 설명할 수 없는 일이 탁 만나고 부딪혔을 때라야 그때야 정신이 깨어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언젠가 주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리고 주께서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뿐만 아니라 세상을 세상의 만물을 새롭게 하실 그때가 올 것을 믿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곳은 인자의 날이에요. 인자의 날은 언제 임합니까? 한 번 임했어요. 예수님이 오실 때. 그리고 한 번 더 임하실 거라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보라, 내가 이렇게 올라간 대로 다시 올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예비하고 기다리고 준비하거라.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찬송가에도 예비하라, 예비하라. 주께서 다시 오실 때 예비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인자의 날에 주께서 다시 오시고 난 이후에 세상은, 세상은 이렇게 딱 나누어질 거예요. 노아와 룻과 같, 아, 노아와 롯과 같이 구원받은 사람, 그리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으로 세상이 확 나누어질 것이다. 나누어질 것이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러한 어, 시대의 멸망의 사건이 예수님께서 지금 누가복음에서 이 말씀을 하셨고, 하셨죠. 하셨죠. 예수님께서 에이디 삼십 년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에이디 삼십 년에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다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믿습니다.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나서 채 이십 년이 되지 않은 시대에 예루살렘의 이 일이 그대로 벌어진 거예요. 로마인들이 가서 아이들을 죽이고 부녀들을, 부녀, 부녀자들을 학살하고, 그리고 마지막까지 올라가서 자신들의 신앙의 어떤 그런 결의를 지키려고 하던 마세다에서 이르기까지 올라가서 그 사람들 다 죽여버린 거예요. 마지막 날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 이 일이 그들에게 일어난 거예요. 일이 일어난 거예요. 이와 같이 여러분, 우리 모두 성경이 주시는 말씀을 믿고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삶의 깊은 교훈들을 깨달아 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노아와 롯의 때와 같이 살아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심지어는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지으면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삶을 살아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더군다나 기대하며 살아가요. 주께서 언젠가 오실 때 그때를 기대하며 기다리고 준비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언젠가 오실 그 주님의 날을 기대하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설교의 마무리에 여러분, 이 설교를 하면서 어, 불안해하시면 어떡할까 그 노파심이 있어요. 아, 만약 오씨 뭐 사업도 잘 안 되고 삶도 너무 이런데 어서 막상 끝내버리자. 저희 어머니가 인생이 고단할 때 어서 주님이 오셨으면 좋겠다는 말을 늘 노래처럼 하셨어요. 어서 주님 오셨으면 좋겠다. 이것저것 다 어려, 되게 어렸을 때였거든요. 근데 되게 되게 마음이 불편한 게, 나는 인생을 재밌게 한번 살아가 보지도 못하고 학생 공부, 죽으라 공부만 하는데 이, 아, 이때 오면 너무 지금 뭐 너무 억울한 거예요. 마음이.
아니 엄마 <laughs> 그때는 말도 못했지만 막 아빠가 속썩이니까 그냥 주님 오셨으면 좋겠다 그런 이야기 하는 것 같은 거예요. 마음이. 그러면 안 되죠. <laughs> 그러면 안 되죠. 그러나 여러분, 이 설교를 듣고 마음을 불안해하지 마시되 마음의 경각심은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주님이 오셔도 오늘 예배 드릴 사람 예배 드리고, 또 내일 주님이 오시더라도 내일 학교 갈 사람은 학교 가야 될 거고, 뭐 직장 가야 될 사람은 직장을 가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면 기도하고 하루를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살고, 저녁에 또 자기 전에 주님 하루를 정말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오시는 그 전날 무엇을 할 것인가? 할 거 없어요. 항상 하던 그 삶을 늘 하는 거예요. 주일이면 예배를 드리고, 또한 아침이면 기도를 하고, 저녁이면 주의 말씀을 보면서 했던 삶을 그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 오실 것을 기다리는 거죠. 우리 모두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으면 언젠간 다시 오실 인자의 날에도 두려움 없이 주님을 만나게 되시리라 믿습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또한 이와 같은 마음의 자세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항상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